Previous of Fat Boys. Veteran baseball player who has lived over one hundred kilograms for over thirty years. Yashin Choi Jun-suk. Correlation between obesity and baseball skills. Following his baseball theory, carefully selected Korean pork weighing over one hundred kilograms. They went beyond the cliché of leisure sports, shook up the baseball world. Overwhelming attack power. He left a big impression with his strong attack power. However, there was a big problem that I hadn't thought about. It's a lack of stamina. To maintain a high-quality body, that much fuel was needed. This soon led to a mistake. While viewers' concerns are also focused on to strengthen the defense of fat guys, a pitcher tryout is being held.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준석 야구동영상의 최준석입니다. 오늘 정말 우리 팀에서 최고 지금 취약점 투수들이 조금 더 아쉬운 부분이 있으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오늘 투수 트라이아웃을 진행해서 추가 영입을 하려고 하거든요. 지금부터 이제 투수 트라이아웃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오, 오, 많이 왔네. 근데 이게 다 백 킬로그램 넘어 진짜? 진심? 진짜 같이 야구하고 싶으신가 보다, 우리 뚱보들이랑. 너무 기대돼. 나 지금 너무 투수들이 와서 과연 오늘 어떤 퍼포먼스를 나한테 보여줄까. 그리고 제일 첫 번째로 볼 거는 제구, 두 번째는 스피드이기 때문에 어찌됐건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한번 열심히 보겠습니다. 한 분씩 오십시오. 응.
저 때가 진짜 긴장되거든요.
오케이, 직구 던져보실게요. 자, 이제 변화구 뭐 던지세요? 어. 오케이, 마지막 체인지업. 오, 나이스 볼. 오케이.
오, 좋다.
자, 두 번째 오세요. 조두희 씨, 조두희.
보시는데 어떠세요?
지금 투수 같은 경우는 딱 우리 투수 이명근 투수랑 던진 스타일은 비슷한데 직구는 괜찮은 것 같고, 이 변화구가, 변화구 한번 볼게요.
명근 라이벌 왔는데? 라이벌 왔는데?
커브.
아, 명근이가 훨씬 나아요. <laughs> 우리 명근이가 훨씬 낫네.
다음 오세요. 네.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보면 뚱보들은 아닌 것 같고 가짜들이 너무 많다.
내가 진짜다.
오우 씨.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공조 김종원 씨의 커브. 오케이, 됐습니다. 어. 다음 오세요. 어허, 됐습니다. 어. 다음 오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어. 아이고 참. 이름 어떻게 되실까요? 이상민 씨.
야, 씨.
선출 아니죠? 중출.
혹시 가장 자신 있는 공이 있나요?
무조건 몸, 몸쪽으로 하는 직구.
네, 직구 던지세요. 어.
야.
스플리터 하나만 더 던질게요. 스플리터. 그렇지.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어, 다음 오세요.
오늘 잘 보신 것 같으세요?
조금 제구가 아쉬워서 예, 제구 조금만 보다듬고 하면은 예, 스피드는 자신이 있어서.
조병호 씨의. 오, 옆구리시구나. 얼마나 하셨어요? 어, 마흔 지금 중반이시네? 어, 괜찮으시네. 백선민 씨의. 오, 몸쪽으로 들어가구나. 직구! 투심! 어, 나이스 볼. 직구 없이 투심 피처로만 해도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임상현 씨! 좋은데? 슬라이더! 어, 슬라이더 각이 좋네. 슬라이더! 슬라이더 각이 좋네. 김정수님! 어, 이거 던지면 커브는 굳이 던질 필요 없어. 이것만 제구만 된다면 다섯 개 중에 세 개가 들어갔어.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어떠세요? 저 지금 던지는 선수들 보니까.
다 너무 잘 너무 잘하시는데.
다음 오십시오. 선출이에요? 일반 그냥.
선수들 보시니까 어떠세요?
이거 체중이 좋으니까 확실히 공에 힘이 좋네요.
그거 저거보다 내가 더 잘한다?
또 정확하게 던질 수 있다. 아.
오...
노재원 씨의.
오, 이야, 오.
저거 한 백이십.
우와, 빠르다, 빠르다.
어, 좋은데? 끝났지? 끝났죠? 끝났지? 자, 짧은 시간인데 진짜 멀리서 와주신 분도 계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결과 발표는 제가 다음 주에 개별로 통보를 드릴 거고 언제든지 오실 수 있으시니까 끝 놓지 마시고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먹는 것도 훈련인 거 알지? 예. 뚱보 야구단이 추구하는 피지컬 야구, 많이 먹고 기량 증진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 요즘에 야구를 너무 못하는 것 같아. 먹으면서 전력 분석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 우리 뚱보 야구단 전력 분석 공간으로 딱인 것 같아. 뽕 뽑아봐. 국민 낙곱새가 정말 대단한 게 배달앱이 있는 거 전부 다 알지? 우리 배달앱 다 있잖아, 우리 뚱보들한테. 어, 어떤 배달앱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어, 이 국민 낙곱새. 너무 많으니까 한 번 더 촥 나가게끔. 어. 이 뭐야? 낙지, 낙지, 낙지. 우와. 뭐? 소주 한 잔 탁 올릴 수 있는 어, 이런 거. 최고급 한우 대창만을 사용한 한우 대창 낙곱새랑 고소한 소곱창 낙곱새, 그리고 요즘 되게 핫한 알싸하고 매콤한 마라 낙곱새까지도 다 먹고 난 후 볶음밥 국룰인 거 알잖아. 어. 자, 이제 우리 뚱보야구단의 진면목을 보여줄 때야. 마음껏 먹고.
숟가락도 안 들었는데.
야, 명보야. 치사하게, 야, 감독이 숟가락 안 들었는데 선수들 자세는 다소곳하게 해놓고 입은 계속 움직이네.
이게 보통 맛있는 게 아니어서.
자, 이제 전부 다 다들 잔 채우시고, 미성년자는 저 어, 제로, 탄산 제로, 뚱뚱! 어, 맛있게 먹자 우리.
들어가자!
아, 이게 이게 낙곱새란 거구나. <laughs> 옆에서. 아, 이게 낙곱새란 거야.
내가 왜냐면 먼저 먹으려 했는데 너네 멀리서 와서 먹어. <laughs> 무슨 말인지 알지?
음, 장난, 장난이 맛있다. 야, 수빈아, 이거 잘 봐라. 새우 둘, 뭐 둘, 뭐 둘 지금 세우고 있다. 한 번 더 세우자. 와, 됐다.
어, 성호는 잘 먹고 있나?
사장님, 저희 밥 한 그릇만 더 주세요.
사장님, 저희 전골 하나만 주세요. 사장님. 아니, 형.
사장님, 저희 밥 한 그릇만 더 주세요.
사장님, 사장님, 밥이 없어요. 밥이 없다고. 대표님, 밥 한 공기만 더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그 모든 곱창 전골? 전골? 네. 그리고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볶음밥 안 드시고?
네.
볶음밥도 먹고 전골도 드셔야죠.
아직 워밍업, 워밍업 해야 돼갖고.
없어, 없어. 여기 없어.
아유. 새우? 나 아까 잠깐 화장실 갔다 왔지. 갔다 오면 없어. 사장님, 여기 싸움 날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더 주시면 안 돼?
진짜 돼지들 먹으면 난리 날 텐데 오늘 여기. 이게 볶음밥은 좀 볶음밥 딱히 먹어야 되니까. 디테일하시네. 야, 이야. 할 줄, 할 수 있잖아, 그죠? 다. 다 되잖아. 안 되나? 자, 이제 조용히 좀 해주세요. 우리가 그동안 진행했던 경기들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전력 분석으로 모아봤거든. 전력 분석을 조금 하고 나서 또 다시 먹자고, 알겠지? 예. 틀어주세요. 뚱보야구단 중간 점검. 쟤는 홀, 어, 쟤는 근육맨인데. 피디들이 선정한 명장면. 조금 어렵게 쳐볼까? 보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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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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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보자. 아이고! 왜 영웅이라는 거야 이거? 아니 글러브는 초등학생용 글러브야? 초등학생용 글러브? 왜 이리 작아 글러브가?
지금!
오.
뭐야? 한 삼 킬로그램 빠지겠다.
다른 변화구는 커브.
왔다, 백팔십 커브.
야, 됐어 됐어, 오케이, 합격.
아니 성호야, 저 때는 설정이었어? 아니면 진짜 진심으로 너무 어.
발을 디뎠는데 이게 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어. 아, 네 몸을 네가 어, 주체를 못했다. 어, 오케이. 오.
자, 이번에도 K K K.
이때부터 내가 봤을 때 희섭이는 어깨 뽕이 가기 시작했어.
지금 최대한 멋있는 표정하면서 예. 오늘 자기 전에 생각난다고요. 삼진 잡은 거 계속 이제 아, 나 오늘 진짜 존나 멋있었다 이제 이거 생각하면서.
아니 저때 던지고 오늘 경기했는데 오늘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오케이. 야수에만 집중하도록.
백강열 선수. 아, 이 선수가 지금 용인대 나왔어요. 용인대가 원래.
아니 저 타프라.
근데 의외로 막 저런 분들이 그 음악 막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맞아요.
우리가 전혀 전혀 예상을 벗어나는 그런 전공.
바이올린 하시고.
야.
네.
역시 힘이 넘어갔어.
넘어갔죠.
족발 두 개.
자, 강렬이 이제 그래도 이제 일 호 홈런이잖아. 이거는 이제 어때? 그때 당시 기분을 한번.
탱크탑을 입고 있다 보니까 약간 이제 몸에 긴장이 돼서 잘 쳐진 것 같아요.
내가 막는다.
이 연승을 앞두고 있는데.
등심 등심 가자.
어허허.
잘하네, 잘해 저 사람.
아, 마지막 남은 아웃 카운트 하나.
야! 야!
와! 야, 이거 이 연승 이게 이게 말이 되나요? 들지는 못해요, 무거워서. 네, 행가래가 안 돼요. 야.
준서가 어땠어? 어. 내가 진짜 이 뚱보 야구단을 하면서 매일 야구하면서 행복하거든. 사실 리액션 잘 안 하는데 어, 저 때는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 우리 뚱보 야구단 때는.
루포방. 맞는 유니폼을 살 수가 없는 게 애로사항인데, 수가 없는 게 애로사항인데.
와! 오!
아, 플라이, 플라이.
아이고, 잡아.
플라이. 아, 이 공은 펜스 앞까지 가는데 본인이 천장 하늘을 보면서 공을 따라가고 있는데 넘어졌어.
아니, 성호야, 너는 땅볼 갈 때는 공을 잡아. 근데 공이 조금만 뜨잖아? 한 세 발 뛰다가 전부 다 누워줘.
이 뛰다가 갑자기 누가 다, 진짜 다리를 건 것처럼.
어. 아무도 없는데?
그러니까 그걸 깜짝 놀랐다.
그래?
오! 야, 이거 잘 맞아. 확실히 힘이 있어.
아, 짧죠, 짧죠.
어, 다시 돌아. 다시 돌아. 야, 이거 이런.
야, 중앙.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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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이거.
정호야, 내가 봤을 때 저거 다음번에 저런 게 있으면 그냥 안 뛰는 게 맞는 것 같아, 우리 뚱보야구는. 와, 삼관왕이야. 아니, 뭐 성우밖에 없어. 맞으면 넘어간다. 안 맞아서 그렇지. 맞으면 넘어간다. 아, 이거 그림 나왔지? 빵! 어우, 좋아. 뛰어, 빨리 뛰어! 뛰어, 빨리 뛰어! 뛰어! 아, 뛰어라고. 뛰어, 빨리 뛰어! 성호야. 뛰어! 뛰어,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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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능이 좋네.
뚱보 대 뚱보의 대결 지금 상당히 흥미진진합니다.
네. 아니, 아무리 봐도 저 홍반장 저거 베껴야 될 것 같아요.
마운드에도 뚱보, 타석에도 뚱보.
예. 어허.
저 선수를 상대로 똑 떨어지는 거를 어, 간이 큰데요?
야, 승엽이 너무 좋아하는데?
삼진인가요? 최준석 선수 삼진 잡았어요. 신났어요 지금. 아, 저 뚱보 탐납니다.
예.
평일 낮에 이 시간에 와서 야구하고 있는 거 보면은 마땅히 지금 뭐 딱히 <laughs> 할 일 없는 것 같은데 저 선수 영입해가지고 저희 경기 투입해야 됩니다.
오. 예.
나도 사람이야. 나도 이제 삼진 먹을 수 있고 뭐 병살 칠 수 있고 뭐 다 할 수 있으니까 뭐 이해하자, 그지? 어, 그죠. 어. 그래, 멤버 너무 시, 시원하게 대답한다.
뭐지? 뭐야? 근데 저기 위에서 중계하시는 분 누구예요?
네. 네. 네.
같은 소속사예요?
아, 아니요. 저, 제 선생님이세요.
뭐 이런 뭐 말, 말, 말 발성 이런 거?
네. 아, 네, 아나운서.
어, 아나운서.
네. 아나운서 활동하고 계시는.
어. 그 선생님은 몇 살이시길래 저한테 나이.
야, 저놈 새끼 하란 야구는 안 하고 전날 옷까지 빌려줬잖아 일부러.
뭐야, 전화. 어, 쿠팡이츠. 뭐 시켰어요? 아니, 아니 시킨 게 아니라 받아볼까요?
안녕하세요. 파트너, 아니, 사장님, 여기 쿠팡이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무슨 일이세요, 근데?
아, 이거 지금 배달이 엉뚱한 데로 돼서 지금 재배달 요청하셨거든요.
네.
아니 명보 야구하러 와놓고 자꾸 여자랑 아나운서랑 수다 떨고.
이제 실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어. 실력으로 꼭 보여줘야 돼. 뚱보 현재 기록 순위. 다 좋아. 너무 즐겁고 행복한데 진짜 우리 야구는 행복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즐겁게 재밌게 뚱보 야구단 다치지 말고 더 재밌게 야구합시다. 아시겠죠? 예! 고생하셨습니다.
하나 갈까?
거의 한 팔십 인분 드셨어요. 비행기 타고 내려가지고. 아, 여기까지 드신 것만 거의 한 팔십 인 조금. 너무 맛있게 드셔주셔서 기분 좋게 서빙해드렸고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와도 돼요?
아.